아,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. 예, 아, 오늘도, 오늘도 일찍 잡았네요. 나갈 생각이 없이 콜을 켜놨는데 자배를 미친 듯이 줘요. 예. 그래서 그냥 하던 거 빨리 그냥 대충 하고 막 나왔습니다. 예. 어, 일단은 뭐 단가는 괜찮은데 착지가 안 좋아요. 착지가 안 좋아서 고민을 하고 안 가려고 했는데, 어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흥동 가서, 예, 왜 안 좋은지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동합니다. 예, 열 시 구 분 신흥동 도착했습니다. 아, 기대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좀 콜발이 좀 깔려 있네요. 바닥에 콜, 콜이 좀 깔려 있는데 여기서 이제 확탁으로 잡았습니다. 엄밀히 말하면 축소 탁송이죠. 예. 오 톤짜리 요거로 매송, 화성 매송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해야 됩니다. 예. 아, 예. 신흥동도 오랜만에 오니까, 예. 여기도 많이 뭐가 막 바뀌긴 하네요. 예. 이동하겠습니다. 예. 저도 이제 오 톤차 운전을 <clears throat> 많이 해본 적은 없어요. 근데 지금 운전을 해보니까 오 톤 카고인데 길이가 이십오 톤 덤프보다 더 길어, 뒤에가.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게, 요요 저 보이죠? 뒷바퀴 부분과 저 적재함 끝, 그게 이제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 할 때는 이제 여기 밖으로 벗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신경 쓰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 축소 탁송도 하시다가 솔직히 사고 나면, 예, 잘립니다. 이것도 <laughs> 잘려요. 그러니까 사고가 안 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유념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오 톤이라고 하지만 이게 저는 이십오 톤까지 해본 사람으로서 결코 차가 작지 않습니다. 오 톤이나 팔 톤, 십 톤 이런 차들이 결코 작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열두 시쯤, 예, 도착했고요. 아, 이쪽 매송이 뭐 안산하고 거의 붙어있네요. 예, 그냥 와보고 나서 알았어요. 예. 그럼 이제 상록수 쪽으로 해서 그 제이씨씨 있는 쪽으로 한번 노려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. 오늘 날도 좋고 열두 시니까 가면 열두 시 반, 한 시. 아, 애매한데. 뭐 여기서 뭐 화성 어디 쪽 가는 것보다 안산이 지금 더 가까워요. 이쪽 상록수가. 그럼 안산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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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열두 시 사십사 분이에요. 아, 아, 지겨워요. 예, 못 기다리겠어요. 일단 제이씨씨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예, 그쪽으로 가야지. 여기 콜이 뭐 전혀, 음, 이제 어지간한 거면 웬만한 거 자꾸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. 예, 뭐 어지간한 거, 예. 뭐 옥련동 삼만 오천 원. 예. 뭐 그 정도 거리라도 뭐 다른 데를 가는 거면 가겠는데, 예, 옥련동, 아. 예, 일단은 제이씨씨 쪽으로 살살 가면서 콜탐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예, 예, 예. 한 시 이 분, 예, 제일씨씨 쪽에 왔습니다. 호이씨, 괜히 왔나도 생각이 드네요. 주변 기사님이 스물한 분이나 계시네. 예. <laughs> 아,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. 아, 근데 반경 오 킬로미터인데, 어, 콜이 너무 없네요. 예, 보통 안산에는 이렇게 콜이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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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울릴만한데, 와, 조용합니다. 예. 조용합니다. 조용합니다. 예. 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예, 예. 아, 여기서 골프공, 골프, 골프장 콜을 짤라고 했는데, 아, 아직 시간이, 예, 한 두세 시, 예, 두세 시 돼야 나오기 때문에, 아, 일단 석수동으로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석수, 예, 석수로 갈게요. 안양 쪽으로. 어, 여기 전반적으로 너무 조용합니다. 예, 오 킬로미터 안산이 원래 이렇게 조용한 곳이 아닌데, 어, 일단은, 네, 석수로 이동하겠습니다. 어, 골프장 콜을 째면 좋겠지만 지금 다리가 저려와서, 음, 후딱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거 좀 아쉽네요. 아, 축 삼 톤이 뜨네. 삼 점 오 톤. 아, 취소하고 가자니 또 손님 통화했는데 또, 아, 좀 그렇다. 예. 그냥 안양으로 갈게요. 그래도 통화했는데 또 해서 못 가겠습니다 하면 또, 예, 석수동 갑니다. 아, 이건 조금, 근데 뭐 또 되게 좋은 단가도 아니라 뭐. 예. 두 시 도착했습니다. 관악역이네요. 예. 어느 쪽에서 콜대기를 해야 될까? 제가 낮에 그 안양 유원지 쪽에서 콜은 잡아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낮에 좀 있을까요? 안양 유원지 쪽? 근데 여기서 가까우니까 그럼 이쪽 근처에서 콜대기 좀 하고 있겠습니다. 예. 아, 이쪽이 이제 안양 유원지 시작되는 입구입니다. 예. 아, 핫도그 하나 먹고 싶은데 있나? 어, 이쪽에서 예, 콜대기 좀 해보겠습니다. 뭐 딱히 갈 데도 없으니까 뭐. 아, 예, 예, 예. 뭐 좀 좋은 콜들이, 제가 말하는 기준에 좋은 콜은 뭐 단가가 다소 낮다 하더라도 좀 먼 거, 예. 요런 콜이라도 있으면 가겠는데 뭐 없으면 어떡합니까? 예. 없으면, 예, 그냥 아무거나 가야죠. 뭐 놀 순 없잖아요. 예. 안산, 예, 안산 가는 것도 잡았습니다. 예. 이쪽에서 안산으로, 네, 이동하겠습니다. 예. 세 시 삼십육 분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어디였더라? 예. 안산 이동, 예. 도착했고요. 예.
돌고 돌아 다시 여기 왔네요. 예. 돌고 돌아 왔고요. 다시 제일씨씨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골프장 콜은 아닌 듯 합니다. 예. 근데 영천동 사만 원 떠서, 예. 월피동에서, 예. 이쪽 바로 앞입니다. 어, 월피동에서 영천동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아, 예, 예, 예. 음, 역경이네요. 역경으로 콜 잡았는데, 아, 생각, 진짜 생각 못했네. 나는 뭐 가는 길인 줄 알았더니, 음, 음, 이렇게 또 실수를 하네요. 이렇게 또, 예. 음, 그런데요, 뭐, 예. 일단 뭐 시간도 그렇고, 예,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. 뭐 다음은 두 시간 걸리겠죠, 뭐. 예. 고기동 갔다가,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딱히 이 시간에, 오늘 원래 지금은 골프장 콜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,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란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이 형들 낮에 집에 안 들어가. 이제 내일 쉬니까, 예? 골프 치고 술 먹고 내일 쉬잖아. 술 더 먹어, 형님들. 예. 그런 변수도 있어서 안성에 손님 모시러, 예. 그대로 공도 근처니까, 예. 그냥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실수로 잡은 건 맞는데 뭐 딱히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도착했습니다. 예, 고요합니다. 거부 하나도 없는데 콜이 하나도 없네요. 콜만 빙발이 하나 뜨네요. 예. 아무튼, 아, 그 공도 쪽으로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뭐 여기 잘, 예, 뭐 거기 공도로 가겠습니다. 아, 예, 예. 일곱 시 사십삼 분 공도에 도착했습니다. 예. 공도, 예. 공도, 예. 여기 뭐, 하하, 여기서 뭐 콜대기 하겠습니다. 뭐, 예, 콜대기 하겠습니다. 예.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아, 기다림은 고독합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예. 대기하고 있는 시간, 근무 시간에 넣어야 됩니까? 안 넣어야 됩니까? 전 넣어야 된다 생각해요. 예, 운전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. 난 대기하는 게. <laughs> 아유, 일단은 여덟 시 이십삼 분, 아, 콜이 뭐 이렇게, 뭐, 아, 고독 삼만 원. 저기 사 킬로미터. 예. 일단은, 예, 콜대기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뭐 하나 좀 좋은 거 하나 주세요. 예. 두 시간째 주고요. 두 시간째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아, 굉장히 지치고 힘듭니다. 예. 아, 콜대기도 하겠습니다. 예. 평택 지채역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떴었는데 갈까 말까 했는데, 예, 갈까 말까 했는데, 아, 그래도 그거 잡으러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, 예. 콜대기 다 하겠습니다. 예. 희망이 없습니다. 예. 비전동 갑니다, 그냥. 예. 아, 열받네. 씨, 이게 두 시간 반째 지금 뭐야, 이게. 뭐. 오 킬로미터 반경에도 뭐 없어요, 콜이. 어? 열 시 이십구 분, 예. 평택 도착했습니다. 예. 비전, 네.
뭐라고요?
비전이 있는 문화동이 대전이죠. 예. 아, 잡을 뻔했네. 그냥 칠만 원에. 어, 좀, 아, 좀 힘드네요. <laughs> 비전동인데 비전이 없어 보여요. 예. 아, 공도에서 오늘 완전 그냥, 아, 공도에서 그냥 망해버렸네. 저도 예전에 공도 와서 뭐 공도에서 자배는 아니더라도 반경 보고 있으면 그래도 콜 잡고 올라갔던 기억이 있거든요. 예, 아, 지나고 보니 아까 도착했을 때 얼마 안 됐을 때 한 사 점 팔 킬로미터 부근에 광교 가는 거 오만 원 그거 갔었어야 됐네. 이거 완전히, 아, 그때 살짝 고민했다가, 아, 그거 한참 안 빠졌거든요. 그거를 안 갔던 게 지금 엄청난 지금 이게 후폭풍이 돼서 거의 뭐 지금, 예, 망해가고 있습니다. 예. 일단, 일단 비전동 왔으니까 좀 시계타 가서 콜대기는 해보겠지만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. 그렇다고 뭐 여기서 대중교통 타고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. 시간도 그렇고. 아, 성복동이 떴는데 자꾸 올라갔었어야 될 것 같은데, 하이, 성복동. 아, 성복동도 별로 안 좋아, 용인. 하이. 아, 제가 이런 콜 잡으려고 여기 온 건 아닌데, 아, 그래도 공도에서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예, 중동이라도 뭐 가는 길 경유도 있지만, 예. 중동이라도 육만 원이라도 이거 자꾸 가야지. 아, 공도, 아, 공도 진짜 너무하네. 그 공도보다는 평택이 좀 낫네요, 여기. 예, 이쪽이. 예, 비전 있었어, 비전동. 어, 비전 있어, 비전. 비전동에서, 예, 비전동 어딘가 경유했다. 중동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죽다 살았나, 이거. 아, 예, 열 시, 열두 시 육 분이에요. 예, 예, 여기 중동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중동에 도착했고요. 예. 내리자마자 도당동에서, 예, 마산동 가는 거 삼만 원 떠 있어서 그냥 잡았습니다. 예, 뭐 좀 기다리면 뭐 근처에 안 떠요. 예, 늦어서 열두 시 돼서 뜨기야 뜨겠지만 그냥 라이딩 빨리 해서 한 십 분이면 가니까요. 라이딩 해서 도당동 갔다 마산동으로 빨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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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열두 시 오십사 분, 예, 마산동 도착했습니다. 예. 아, 이 마산동 중에서도 맨 끝이라, 예. 그 구례에 한번 스치듯 들렸다가, 예, 아, 좀 썰렁하긴 합니다만, 예. 구례에 가서, 예, 살짝, 예, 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하나 딱 마무리 장기동으로 딱 하면 좋은데, 예, 이게 또 김포콜은 나오더라도 또 김포에서도 장기동 콜 또 딱 나오기는, 하, 금요일이면 또, 아, 모르겠습니다. 예, 아, 일단, 예, 걸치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구래동에서 장기동 잡았습니다. 바닥에 떨어진 거, 아무도 안 가는 거, 예, 아무도 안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지금 구래동에, 예, 오십칠 분 정도 계시네요. 쉰일곱 분. 예. 그럼 저는 여기서 장기동 후딱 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, 도착했습니다. 한 시 십팔 분입니다. 예, 아, 고생했어요. 예, 마무리 해야죠. 예. 들어갈게요. 잠시만요. 왜 전화가 오지? 예, 아무튼 고생했습니다, 오늘. 야, 오늘의 실수는, 예. 아, 안성 간 게 굉장히 큰 실수네요. 예, 또 안성에서 도착해서 얼마 안 돼서 사 점 몇 킬로에서 수원 가는 게 오만 원 떴었거든요. 예. 그거 안 잡았던 것도 또 실수인 것 같습니다. 그때 그걸 잡았으면 매출이 좀 더 뭐 모르겠지만, 예, 증대될 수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예. 뭐 모르는 거지만, 예. 근데 뭐 세 시간 반 안 죽었으면, 세 시간 안 죽었으면, 음, 또 매출을 더 찍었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? 예, 그랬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지나고 보니까 그런 거고요. 예, 오늘 고생했고요. 또 내일, 내일도 일, 예, 나옵니다. 내일 나옵니다. 예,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, 형님들. 예, 빠이염.